샬롬. 날마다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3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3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귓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는 남유다의 출신이지만 북이스라엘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그런 선지자입니다. 지금 남유다는 웃시야 왕이 블레셋, 에돔, 암몬 등을 정복해서 역대하 26장 8절을 보면요. 웃시야가 심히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여기에 북쪽 이스라엘도요. 역대하 14장 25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 말씀들을 비춰볼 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그들 모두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한 풍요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모스의 심판의 선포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일반적인 백성보다는 지도계급, 불의한 재판관, 부자, 권세자, 유명인사, 또한 제사장, 그리고 왕을 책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 전승에 따르면요, 아모스 7장을 보면 제사장 아마샤의 심각한 박해를 아모스가 받게 되어지는데요. 그로 인해 아모스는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되었고 고향인 드고아로 돌아와서 생을 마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모스가 지적한 사회의 정의 붕괴에 대한 비판, 약자에 대한 학대, 수탈과 폭리, 성적 학대, 사치와 방탕이라는 당시 지도자들의 영적, 육적 비리의 폭로는 당시에 만연화된 타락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모스의 예언서가 다른 예언서보다 더 예리하고 심층적인 예언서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런 모습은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보면 아모스가 예언하는 심판의 날, 곧 최후 심판이 지금 머지 않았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의 구성을 조금 살펴보면요. 어제까지 보았던 아모스 1장과 2장은 8개 나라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고요. 오늘부터 보게 되어지는 3장부터 6장까지는 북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심판의 작정과 확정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때에 각종 자연재해를 통해 그들을 깨닫게 하시지만 도무지 깨닫고 돌아서지 않으려는 북이스라엘의 그 완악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탄하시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다시 돌아오라 이렇게 권면하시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먼저 1절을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을 들으라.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은 아모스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신탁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 사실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더 보면 너희에 대하여, 이것을 히브리어를 보면요, 알레켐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너희를 대적하여, 너희를 쳐서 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어조가 보이시죠? 1절을 좀 더 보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의 이 말씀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 여기서 올리시다의 히브리어가 올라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올라는 제사, 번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님께 제사할 수 없었던 노예, 즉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서 올리셨다. 곧 제사할 수 있는 하나님과 관계된 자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을 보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하나님 많은 백성 가운데 오직 이스라엘만 알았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것인데요. 그들의 모든 것, 곧 지정의, 그리고 마음, 생각, 모든 것을 다 알았는데 이것은 곧 이스라엘만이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를 맺은 선택받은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들인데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으로 그들을 보응하시겠다라는 거죠. 여기서 너희의 죄악이라는 원어적인 의미는요, 이런 뜻입니다. 바른 길에서 탈선하다라고요. 그러다 보니 3절을 말씀을 같이 보면요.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동행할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르시지만 인간된 북이스라엘은 온전하거나 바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4절부터 8절까지는 아모스를 사자로 비유하여 말씀하게 되는데요. 사자는 본능적으로 먹잇감이 앞에 있을 때 으렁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되어지는데 사자가 안타깝게도 움킨 것이 없다라는 거죠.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움켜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먹잇감도 없는데 소리를 내겠는가? 지금 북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6절을 보니까요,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을 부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절기나 특별한 성회가 시작됨을 알릴 때 나팔을 불어야 하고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현현을 알리거나 왕이 즉위를 알릴 때에 이 나팔을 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전쟁과 같은 큰 위기 상황이 닥쳐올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곧 이 세 가지를 종합해 보면 무엇인가를 알리는 것이죠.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지금 그 소식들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나팔을 부는 이유가 세 번째 경우에 해당되어지는데, 나팔이 울려 퍼지는데 백성들이 어찌 두려워하지 않겠는가. 하지만 여호와의 행하심이 아직 없다라는 것이죠. 곧 지금 재앙이 내릴 것 같은데 아직 여호와 행하심이 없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아마 사람들은 재앙과 전쟁에 집중하게 될지 모르지만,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바라봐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종들에게 이러한 비밀을 보이시고 행하시게 되어지는데 결코 어떤 경고나 알림도 없이 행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사람들을 죽이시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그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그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만 했는가? 지금 너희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야 함을 지금 우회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경고, 사인, 신호등을 잘 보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의 삶에 무언가 다른 문제와 사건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평소보다 민감해야만 됩니다. 그냥 운이 없었나 보다 이렇게 넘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사건들을 우리들에게 행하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겠는가? 이스라엘은 3절의 말씀처럼 동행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 볼까요? 어떻게 동행하면 될까요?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이제 9절부터 15절까지는 북이스라엘 수도인 사마리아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어질 텐데 주변 나라들을 증언자로 초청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9절을 같이 볼까요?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하면서 너희는 사마리아에 모여 북이스라엘의 왕과 위정자들이 얼마나 악한 악행과 죄악을 자행하고 있는지를 보라 라는 것입니다. 즉 아모스만 북이스라엘의 죄를 보고 너희들에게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 나라들도 다 증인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이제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게 될 것인데 11절을 보면요. 사방에서 온 대적자들로 인해 사마리아의 궁궐로 약탈하게 될 것이며 12절을 보면요. 권력을 가진 특권층이 몰락할 것이고 14절을 보면 베델의 제단들이 완전히 무너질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을 보면 모든 궁전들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은 장차 진정 일어날 것인데 그러니 너희들에게 행하는 이 경고를 분명하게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와 사인들 또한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앞에 날마다 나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